형님.
진짜.
오늘 우주 명차가 저희 점검센터에 들어와가지고 근데 이것도 오늘도 정말 저렴하게 나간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사실 오늘은 이제 영상을 두 편 찍을 거고, 일단 파라드림이야. 우리 썸타다의 이 파라드림 컨텐츠 있죠. 이렇게 되면은 어때? 매도비, 성능보험료, 그 다음에 과표 이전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지. 이제 개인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개인 매물 우리 당근 거래할 때 어때? 이 믿음이 없단 말이지, 그지?
그죠?
그렇지만 오늘은 저희가 개인 대 개인 거래도 싹 점검을 진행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편으로는 또 S클래스, 또 신형 모델도 하나 또 찍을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와보니까 막 이게 엔진도 막 분해돼 있고. <laughs> 아무튼 세 번째 우리 점검센터 촬영인데, 중요한 거는 점검을 너무 꼼꼼하게 해서 보내드리니까 고객님들도 굳이 여기 전혀 안 오시더라고. 그냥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또 감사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오늘 일단 준비한 차량은요, 렉서스 NX 매물입니다. 2천만 원 초반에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SUV 모델이죠. NX 모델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을 가지고 미리 점검을 끝내놓은 게 아니라 제가 영상 인트로 프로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센터장님이 바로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물론 제가 영상을 몇 편 찍었지만 또 새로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
그죠?
그래서 오늘은 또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고요. 간략한 프로필 안내드리면, 자, 2015년 12월 등록의 16년식 버전이고요. 주행거리는 현재 86,000km입니다. 사고 이력에서는 단순 교환 두 곳, 본네트하고 라디에이터 두 곳 올라가져 있고요. 차량은 NX 300H 슈프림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특이사항이라고 보게 되면요, 뒤쪽에 전동 트렁크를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놨고, 타이어도 네 짝 다 잔여량이 한 70% 정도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2,300만 원입니다. 2,300만 원이고, 아마 부대 비용까지 계산하면 물론 과표를 확인해 봐야겠지만 등치등록세에서 굉장히 많이 세이브가 될 것 같고, 매도비 성능까지 하면은 내가 봐도 못해도 최소 100만 원 이상은 일반 우리 매물보다 저렴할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간략한 외관 실내 좀 보여드리면, 자, NX 화이트 색상 컬러고, 어우, 예쁘다, 그지?
명차죠?
명차야. 그리고 이 차량은 저도 운행을 꽤 많이 해봤는데 차 자체가 뭐 렉서스는 말할 게 없어, 그지? 뭐 너무나 그냥 완성도 높은 그런 모델이고요.
네.
슈프림 등급이 아쉬운 게 뭐냐면 진짜 전동 트렁크가 좀 아쉽더라고. 근데 얘는 추가 작업 해놨기 때문에 참고 말씀 좀 드리고, 잔여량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옵션만 좀 간략히 보여드리면은 지금 제가 진단기 같은 걸 꽂아놨는데 옵션 간략히 보여드리면 얘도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전자 파킹, 오토 홀드부터 위쪽에 썬루프, 그 다음에 버튼 시동, 열선, 그 밖에 뭐 전방 센서 기능까지도 다 기본적으로 올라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내는 블랙 컬러입니다. 네, 블랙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에도 시트 상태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로 넘어오게 되면은 NX 모델이고 전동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가져 있습니다. 아직 개인 매물이기 때문에 뒤쪽에 좀 짐이 있어가지고요. 참고하시고 이렇게 보시고. 자, 오늘 NX 매물 금액은 2,300만 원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지금부터 NX 검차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NX 차량인데 대표님 검차하시면서 렉서스 차량의 특유의 문제점이나 그런 게 있었을까요?
렉서스는 그다지 그렇게 고장 빈도도 높지도 않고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대부분 다 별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저희 점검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이거 진행 순서랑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입고가 되면은 리프팅을 하기 전에 등화류를 다 점검을 해요. 라이트라든가 테일 램프 쪽에 문제가 되는 거, 사이드 램프 같은 거, 그런 거 점검을 다 하고, 그 다음에 진단기를 이제 꽂아놓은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하고 디스크 상태, 그 서스펜션 누유라든가 그런 것들 점검하고요. 이제 올려서 누유 점검, 엔진 미션, 뭐 디퍼런셜 이쪽에 누유가 있으면 그거 다 체크해서 보내드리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공기압 점검하고 부족한 것들, 이제 냉각수 워셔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채워드리고 출고를 합니다. 일단 점검을 하고 사진을 찍는 이유는 이제 비대면으로도 차가 팔리기 때문에 저희는 이거 사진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점검 내용을 다 고객한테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이제 정밀하게 사진을 찍어드리고요. 그 대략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 고질적으로 고장나는 부분들은 제가 집중해서 사진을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윗부분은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시스템 들어가는 차들은 이제 좀 냉각수가 좀 중요하거든요.
네.
뭐 고전압 배터리의 냉각이라든가 이런 거 되게 중요한데, 그런 부분도 누수라든가 이런 흔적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차량 리프팅해서 브레이크 패드랑 디스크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크 상태 양호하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잔량이 엄청 많이 남았습니다. 앞에는 거의 새 거고 뒤에도 한 90% 정도? 그 타이어도 육안상으로 점검해 봤을 때 편마모라든가 이런 것도 진행되지 않았고, 마모율이 상당히 좋아요. 80% 이상 남은 것 같아요. 그래도 비교적 되게 좋은 차들만 잡아오는 것 같아요. 누유 있는 차가 별로 없어요. 진짜 한 10대 보면 그 중에 한 대 뭐 조금 미세누유 있을까?
그러니까 하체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이런 속에 안 보이는 부분들, 얘네들이 이제 고무로 돼 있는데 그게 갈라져 있거나 이런 것까지 다 점검을 해드리거든요.
음.
어느 정도 노후가 됐다 그러면은 잡소리도 날 수도 있고, 그 떴을 때 볼 수 있는 거는 다 봐드리죠. 일단 서스펜션 쪽 누유도 없고요. 상태 되게 양호합니다. 이게 그 번역되는 것마다 다른데 진단기마다 얘는 지금 과거 고장이라는 거예요.
아, 역사?
네.
아, 히스토리라 되어 있었군요.
그치. 과거 고장이라는 건데 현재 뭐 엔진 미션이라든가 뭐 중요한 시스템들은 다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얘는 아마 지우면 지워질 거예요. 공기압은 뭐 차주님들이 알아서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차 샀는데 공기압 경고등 갑자기 들어와 버리고 이러면 기분 안 좋잖아요.
네.
사소한 건데. 브레이크액은 조금 모자라네요. 예, 맥시멈 있는데 브레이크 패드 상태가 거의 새 거였는데 조금 모자란데, 어우, 정상입니다.
이게 뭐?
브레이크 수분 테스터기.
아, 여기 수분?
브레이크액의 수분 테스터기.
아.
예, 초록색은 정상이고요. 노란색은 이제 교환을 해라. 빨간색은 빨리 교환해라. 엔진오일도 교환하셨나 보네.
어.
예.
요즘 제가 그냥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이 약간 차도 사람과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막 영상에서 이게 건강검진, 뭐 차병원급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오늘 이 차량의 건강검진 대략적으로 어떤가요?
대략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네.
뭐 키로수에 맞게 고장 나 있는 그런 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건. 자, 그리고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게 작년에 뭐 이렇게 점검비 관련돼서 수입차 정비하시는 분들이 이런 점검비를 따로 받잖아요. 그래서 저도 끝에 봤는데 시작은 20만 원부터 비싼 건 뭐 70만 원대까지 해서 받는 게 이슈가 된 거 한두 형도 봤거든.
네.
그래서 점검비를 안 받을 수는 없고, 그죠? 근데 이게 합리적인 금액을 형이 대표님한테 물어봤거든. 그래서 두 가지 프로그래밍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썸타다에서 진행하는 점검 같은 경우에는 실제 소비자가가 17만 6천 원짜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무료입니다. 네, 저희는 무료고 일반적으로 따로 예약 잡고 오시면 비용을 주고 이렇게 점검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 고지드리고, 점검은 충분히 그 비용을 내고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죠.
제 생각에는. 왜냐면 아무래도 차가 어때? 싸야 2천, 3천, 4천 쭉 올라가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더 많이 비싸게 받는 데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어찌됐건 요거 좀 오늘 이렇게 좀 설명드렸고 오늘 준비한 NX 금액 2,300만 원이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